이제 오다 보니까 조선시대 수자원 우물 나와 있네요. 그래서 좀 보다가, 예. 제가 저 하동에 있을 때 예전에 그 지리산에 조선호텔이라고 이제 명칭 아닌 호텔이 있었어요. 조선호텔. 예, 그거 제가 처음에 철거 리모델링 한다고 제가 들어갔었죠. 지금 비바체로 이제 바뀌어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많이 놀러 오셔요. 예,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하시는데, 우리 조선시대 때 참 많은 분들이, 예, 지금까지, 예, 돌아가신 분들의 그러면 혼령들이나, 예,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참, 이분들은 어떻게 풀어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그렇게들 많이 하고 계신데, 예, 조선시대 종로를 만나다, 예, 여기 이제 들렸다가 요 가는 거예요. 우리 뭐 참 옳은 소리하고 하시는 분들은, 예, 많이들 돌아가셨어요. 서울에서, 예, 조선 땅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은 이후로는 이제 없어져야 되고, 또한 이게 나라가 좀 편안해지고 하면은 이 저 예전에 그 활동하셨던 이제 혼령이라고 하잖아요. 예, 동명성왕이라고도 하고, 또 그런 분들이 활동을 같이 하셔요. 예, 잘 알고 계시죠? 예, 국민분들께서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지만은 영계체계라고 하잖아요. 대전에서 저 뭐 제가 여기저기 많이 다녔지만은 대전이며 충청도며 뭐 무속인들도 많고, 여기는 영험한 분들 있잖아요. 영계체에 대해서 영적인 세계도 많이 아시는 분들이 서울에 제일 많아요. 그렇죠? 예. 제가 산에 기도하다 보니까 막 영들이 막 확확 지나가고 저도 막 오금이 저릴 때가 있어요. 예, 영들이 막 하도 많아가지고 엄청 춥고 막 몸이 벌벌벌 떨릴 정도로 막 그래요. 예, 그럴 정도로 그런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이 있는 데는요, 그 혼령들이요 잔뜩 해요. 그렇지. 서울도 지금 오니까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제가 산에서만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인 건데 알고 계시잖아. 예. 이 서울에는 예전부터 이제 조선시대 또 그전부터 그걸 해결을 이제 못한 게 아주 많아요. 근데 정치인들이 할 수는 없어요. 국민분들이 좀 편안해야 그런 사람들이 떠나가요. 떠나간다는 거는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
나라가 시끄러우면 나와요. 장군들이나, 예, 아직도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다 나온다고요. 예, 왕들도 그렇고, 예, 나오셔요. 무덤에서 나오신다고. 자꾸 깨우시니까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면은 깨워서 나오는 거예요. 왜? 우린 조상으로부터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어느 집안에 누가 어떻게 됐냐 하면서 자기 영들도 난리예요. 그런 거예요. 그 영계체가. 예. 앞으로 사람들 좀 괴롭히지 말고 죽이지 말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제 자기들이 돌아가시는 건 괜찮은데 지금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죽인 거 아니야 이렇게 했잖아요. 다들 그렇죠? 서울시나 전국이나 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죽인 거 아니야. 그냥 우리 한 방만 쐈는데 뭐 방역한다고 해서 시켜서 했는데, 에? 다 그렇게 했잖아요 지금. 예. 정말 저는 가슴이 아프고요. 예. 좀 그거는 이제 끝났잖아요. 예. 끝났죠? 끝났는데 뭐 아직까지도, 예, 서서히 줄이기는 하시지만은, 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거 안 하시면 좋고, 또한 대한민국의 이 빚 다 갖고 국민 빚 다 갚을 수 있는 그거 제가 얘기했잖아요. 알고 계시잖아 다들. 예, 하늘에서 준 선물을 갖다가 뭐 쓰지도 못하고 멍청이들 아닙니까? 예? 의학계에서 막았나요? 그거? 의학계에서 다 갚을 수 있나요? 예? 대한민국 국민 모두 빚, 대한민국 정부에 있는 빚, 그 의학계에서 다 갚을 수 있습니까? 예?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제가만 하는 게 아니잖아. 예. 검증이 돼서 다른 데에서도 그 약 가져가 가지고 다른 거 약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알고 계시잖아요. 셀땡땡땡. 예, 제가 그것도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 예. 그렇게 엄청난 것을 갖다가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면은 국민분들이 정말 화가 많이 나셨겠죠? 예. 그런 거예요. 예. 저는 뭐 더 속일 게 없고요. 예. 어쨌든 제가 서울에 온 이후 서울에 제가 볼 일을 다 보고, 예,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예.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새벽 4시, 예, 다 돼가고요. 서울역 왔는데 이제 볼일은 다 보고, 예, 볼일 볼 때가 많지만은, 예, 뭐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고요. 예. 요 서울역 역 이야기 한번 보시면요. 예, 유라시아 철도 허브를 향해 날아오르다. 서울역은 1900년 7월 8일 남대문 정거장이라는 이름의 33제곱의 단층 목조 건물로 처음 문을 열었고, 1923년 경성역으로 이름을 바꾸고 3년간의 공사를 거쳐 1925년 스위스 루체른역을 모델로 한 르네상스와 바로크 절충 양식의 역사, 예, 현 문화역 서울 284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 역사가 준공되었고 1947년 서울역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꾸준한 확장을 통해 명실상부한 수도 서울의 관문으로서 위용을 갖추게 되었다. 이후 1988년 현대식 건물의 민자역사 시대를 맞이했고 2004년 고속철도 시대를 여는 시발역으로 재단장하였다. 서울역은 세계로 뻗어가는 활 모양을 모티브로 유리와 철골 구조로 이루어 지어졌고, 타는 곳에 웅장한 지붕은 유라시아 철도 허브를 향해 비상하는 새의 날개를 연상시킨다. 예, 앞으로 이제 우리 제가 철도청 이제 근무를 했거든요. 산림청하고 철도청 예전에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철도가 앞으로요 유라시아로 열려요. 그 계획이 이제 다 돼 있고, 남북이 통일이 돼야 거기가 지금 막혀 있어가지고 못 가는 건데, 예, 유라시아로 전체로 다 뻗어나가요. 앞으로 미래가. 예, 다 이제 뭐 통일이 돼야 되지만은 언제 될지는 뭐 국민분들이 함께 하셔야 가능한 거고, 정치 싸움만 해서는 우리나라는 그게 안 돼요. 예, 서로 협력하셔가지고 잘 하시고, 또 제가 여기 아까 2시인가? 2시 반쯤에 왔는데 여기 한 4시 넘어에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 남대문 잠깐 갔다 왔어요. 저기 어디 남산이라고 하나? 예, 남산 저 앞에 있죠. 예, 좀 갔다 왔는데, 아유, 정말 요 남산 가보니까요, 좋기도 좋고 대한민국이 참 좋은 곳이에요. 예, 서울 도시에 저렇게 산이 있어가지고 산책로도 참 잘 해놓으셨고 한데 풀이 좀 많더라고요. 시민분들이 저 가셔서 산책만 하실 게 아니라 곳곳에 보니까 쓰레기도 뭐 드시고서 막 던져놓고 막 하셨더라고. 시민의식이 깨어 있어야지. 그 뭐 잡숫고서 뭐 커피며 종이컵이며 막 집어 던지고 뭐 잡순 것들 구석에다 막 좀 많이 던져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정약용 선생님, 할아버지하고 퇴계 이황 할아버지하고 이제 거기 있는데 가서 제가 또 풀도 좀 뽑고 인사도 좀 드리고 그렇게 하고 왔어요. 왔는데 서울역에 요 보시면은 아직도 이제 우리 형님들 여기 노숙 생활을 좀 하세요. 서울 정부에서는 그 있잖아요. 집들 이렇게 해주는 거, 이분들 갖다가 막 정신병원에 가둘라고만 하지 마시고, 그전에는 막 해가지고 막 정신병원에 막 가두고 막 많이 가두셨지요? 지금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지 말고 집을 좀 얻어줘서 자립할 수 있도록. 종교단체 얼마나 많습니까? 서울에 큰 교회도 많고 절도 많고 한데 국가에서는 다 해줄 수는 없어요. 예. 그럼 종교단체에서 이분들이랑 같이 살 수 있는 공동체도 좀 만들어 주시고 국가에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거 만들어 주시면 형님도 충분히 해요. 예, 저도 제가 경남 양산에 있으면서 알코올 그 중독자 그 형님들이랑 함께 생활을 해봤는데 알코올 중독은 쉽게 되질 않아요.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가족도 다 버리더라고요. 가족들이 버려가지고 제가 방 얻어가지고 같이 살아봤는데 안 됩니다. 저도 해봤는데. 근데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끝까지, 예, 그분들 하시면은 노력하시면 돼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좀 챙겨주시고, 저도 술 한 잔씩 잘합니다. 이분들이랑 뭐 술 먹는 게 죄가 아니에요. 예, 저도 술 한 잔씩 잘하고 저 담배도 피우고 다 해요. 예, 그러나 이제 알코올 중독은 알코올이 떨어지면 계속 드시게끔 돼 있어. 하루에 소주 대병을 2병씩 드셔. 제가 있었던 경남 양산에, 여기 서울에 있는 알코올 중독자분들은 알코올 중독자 측에도 못 껴요. 소주 하루에 일어나면은 대병으로 2개, 3개까지 먹어요. 예, 한 사발씩 먹고 또 자고 또 일어나서 또 잡수고. 그러니까 바닥에 막 오줌 싸가지고 장판 다 걷어내고 빨고 저는 별짓 다 해봤어요. 그렇게까지는 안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남자하고 여자는 이게 구별을 좀 해주셔야 돼요. 남자분들은 남자들이 이렇게 관리하셔야 되고, 여자분은 여자분들이 관리하셔야지 나중에 이렇게 잘못되는 수가 많아요. 예, 종교인분들은 제가 그 여러 방면으로 많이 <laughs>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안 그러면은 이게 참 짐승도 그렇고 암놈 순놈이라 하잖아요. 이게 참 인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면은 참 이상한 일도 많이 생기더라고. 그래서 요거 좀 요분들도 좀 살 수 있게끔 대한민국 저 쪽팔리지 않습니까? 예. 이거 다 국민 탓이에요. 정부 탓이 아니라 우리 저 종교계에서도 헌금 많이 하잖아요. 헌금 많이 한 거 다 어디 갔습니까? 예, 기독교 큰 교회 헌금 막 몇십억 몇백억 한 거, 여의도 순복음교회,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안 갔는데 이영원 저 목자이죠? 헌금해서 외국으로 선교할 게 아니라 우리나라부터 내 집부터 좀 보살펴요. 예, 제가 오죽했으면 서울 왔겠어요. 저는 저 밑에서 그냥 조용히 살고 산에서 기도하고, 예, 그냥 저 지방에서 그냥 사는 게 좋은데 오죽 서울에 막 서로들 그냥 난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봤는데 종교계에서는 그런 걸 하셔야지 서로 싸움 붙이지 마시고, 목사들은 종교에 개입하지 마시고, 예, 종교에 너무 막 해가지고 막 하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교회 망합니다. 예, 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 하시면 안 돼요. 예, 그죠? 우리 요 노숙자 형님들, 예, 여성분들도 여기서 주무시고 해요. 예, 그거 하나 못하면서 뭘 한다고. 작은 자를 저 보살피는 것이고 하나님한테 하는 거라고 했는데 목자들하고 권사들하고 장로들하고 집사들은 뭐합니까 여기서? 예, 말만 거칠하지 뭐 하시냐고 다들 서울서. 어? 나는 재물이 없어요. 재물이 없어가지고 더 둘러보려고 해도 제가 잠잘 뭐 비용도 안 되고 차비만 달랑 이제 급하게 제가 또 올라왔는데 좀 보살펴주고 하세요. 제가 애 같아가지고 참 답답하기도 많이 답답해요. 예, 교회 재정도 많이 어렵겠지요. 교회에 있는 그 예배 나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어려우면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는데 그분들은 그거 잘 안 보살피시더라고요. 예, 정말 많이 어려워요. 예, 있는 분들은 좀 나눠주고 좀 하세요. 예, 내가 오죽 답답해서 못 왔겠어요. 예, 여기까지만 하고요. 참 감사합니다. 좋은 일 안 보이는데 뒤에서 많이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정말 많으셔. 예. 연예인분들도 숨은 곳에서 얼마나 저 많은 봉사를 하시는가 제가 안 봐도 속속들이 다, 예, 다 보입니다. 예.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신다고 하셨죠? 은밀하게 조용하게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지금 서울에. 예. 더 이런 분들, 보이시는 분들 좀 하시라는 얘기예요. 예. 예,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